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왜 같이 켰냐면요. 치지직에서 단 2명 멜리고 소속 버튜버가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멜리고 새로운 기능이 나와가지고 하고 있는데요. 이거 자체가 새로운 기능이에요. 왜냐면 <laughs>
<laughs>
원래 개인 새들이 못 쓰던 그런 유니티 기능을 저희가 쓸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답니다. 저희가 근데 MCN 얘기하면서 이거를 좀 빼먹을 수가 없는데 만디님, 저희가 지금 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쵸?
만디님이랑 저밖에 없어요.
단 둘!
사실 최근에 제가 리썰 컴퍼니 MCN 대전 보면서 멜리고도 나가야 되는데 이거 그러니까 저희가 영입이 되게 시급해요, 만디님.
맞아요. 우린 시급해요.
혹시 추가로 부르고 싶은 사람 있나요, 멜리고로? 있나요?
추가로 부르고 싶은 사람?
네, 그냥 질러버리세요. 상대 의견 따위 무시하고.
당연히 달콤레나!
와!
와!
달콤레나 씨야!
와!
와!
<laughs>
그분 요즘 핫하신 버튜버잖아.
맞아, 이분을 와!
어? 잘 나가는 달콤레나를 영입하자. 이거 괜찮네.
괜찮지, 괜찮지? 춘에 누구 불러오고 싶나요?
한 명 더 필요한데? 도케이크나 니니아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멜리고 이거 저는 샥 충전만 잘 시켜놓으면은 샥샥샥샥 끼면 끝이거든요?
예. 예. 그니까요.
내가 이럴 줄 알고 어제 독스엠방에 500만원 쐈.
샥샥샥샥샥샥샥 하면은 잘 되거든요.
오, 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잠깐만. <laughs> 아무튼 저희가 뭐 영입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추가로 더 영입을 해서 MCN 대전 나가고 싶어요. <laughs>
저도 MCN 대전 나가고 싶습니다.
나가고 싶습니다. 아무튼 들어오면 뭐가 좋냐?
감사합니다. 여기 왜 들어왔는지 알아? 멜리고 콘서트 하고 싶은데
그 지갑이 헐렁해서 <laughs>
지갑이 헐렁한데 내년부터
콘서트 쌀먹하려고 지금.
콘서트 쌀먹하려고 들어간 게 아니라
아, 직원 할인은 받아야지, 맞지?
그게 아니라 아니 멜리고 소속 비소속이어도 콘서트가 가능하긴 한데요.
이 외부인보다는 조금 더 싸게 할 수 있다. 그런 것도 장점이거든요. 자, 그리고 무슨 혜택이 또 있는지 저희 또 얘기해볼까요?
좋아요. 무슨 혜택이 있냐면 무려 24시간 대응!
네.
우리 멜리고 이사님들이 정말 힘을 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저는 만디님은 지금 뭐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디바 수트 만드는 중이에요.
디바? 와, 쩐다. 우리 그 멜리고 복 있잖아, 복장.
응.
멜리고 복장도 만들어주기로 했어요.
아, 멜리고 복장, 그쵸? 또 뭐가 있냐면요. 이제 멜리고 스튜디오를 이용해서 뭐 방세를 찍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저희도 오늘부터 방세 좀 해볼까요?
아!
어때?
아, 지렸다.
근데 춘회는 왜 안 보여줘? 춘회도 보여줘.
저요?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와, 이 앙큼한 거 뭐지? 아니, 너무 잘하는데? 아니, 현직 아이돌이세요? 왜 나랑 달라?
여러분들 아무튼 <laughs> 어떻게 어떻게 잘 됐네요.
네.
그러면은 뭐 섹시 댄스 대결이라도 해야 되나? 진짜로?
그치, 우리 이렇게 기다리게 한 만큼 섹시 댄스를 보여줘야겠지. 일단 twerking 대결부터 갈까? 어.
무반주 twerking 대결이야?
아, 내가 이쁘금 해줄까?
어, 해줘. 저희 그러면은 만디널 보여주실 수 있나요?
나 알아. 이거 아니야? 막 뒤돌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이거 아니야?
뜨드드드드드드드 빰 빰 <laughs> 빰 빰 뜨드드드드드드드 빰 빰.
춘회가 보여줘봐. 내가 이쁘금 할게. 하나, 둘, 셋, 넷.
뭐지?
두두두두두두두.
뭐지?
오오오오오오오 뭐야?
빰 빰 빰.
왜 이렇게 잘해? 두두두두
저희 좆된 것 같은데 진짜 섹시 댄스 그럼 보여주세요, 만디님.
두두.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와, 씨, 깜짝 놀라서 진짜.
<laughs> 저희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제로투 출 수 있어.
쳐보세요. 자, 딩동댕동 띵동댕동 띵동댕 띵동 띵띵띵띵띵띵띵띵 또랭 띵띵띵 띵띵.
<laughs>
만디랑 우리 MCN 얘기 또 하면서 이러고저러고 얘기를 해봤는데요.
결론이 안 났으니까 정리 한번 싹 해볼까?
뭐 어떻게 정리하게? 정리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정리 한번
또 보러 가는 거 봐. 또 보러 가는 거 봐!
일단 저희는 저희 멜리고라는 MCN이 시작됐고요.
보러 갔잖아, 또! 예.
저희 치지직에서 춘회랑 만디 단 2명만 있는데 추가 계약자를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네네.
그래서 치지직에서 2명 정도 물색 중이라고 하네요.
네네. 네.
소속 혜택은 뭐냐면은 24시간 업무 대응, 심지어 수익 쉐어 없음, 대부분의 제작 비용 50% 할인,
<laughs> 그냥 보고 읽기잖아. 정리한 다음에. <laughs>
원하는 컨텐츠 갈아서 떠먹이기, 세무, 법무, 업무 서포트, 전담 마크 2명 배치, 풀투 아저씨 창시대기, 소속사 전용 옷 제작.
정리한 다음에.
방송 때는 이 정도는 경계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도 안 오겠노. 자, 여러분들 너무 재밌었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요.
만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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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바
개바 춘바 회바. 빠이빠이 춘식 빠이.
브랭니 바이 만디 바이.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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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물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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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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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물만디.